네, 오늘도 아, 그 이제 사월 십오일이면 저희가 이제 설립 예배를 드리는데 이제 모든 진행들이 순조롭게 너무 잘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교회에서도 그 시간에 저희들이 쓸 수 있게 다 허락이 됐고, 그 다음에 테이블 세팅도 다 그쪽에서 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라-, 원형으로 된 거. 그래서 한 여덟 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테이블에 한 여덟 명 정도 앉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 육십 명이면 충분히 다 앉을 수 있는 자리 같고, 우리 원래 있는 테이블에서 음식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자리나 공간이나 이런 건 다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오시는 손님들도 이제 확정이 됐으니까 이제 많이 알리는 작업들을 해야 되는데, 최찬영 선교사님이라고 해방 이후 최초의 한국 선교사이십니다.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육 년생 평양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합동과 통합, 저는 합동 측이거든요. 이제 통합 측이 이제 보통 영락교회. 근데 그 교, 그게 합동과 통합이 갈라진 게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오십구 년 정도인데, 예, 그 갈라지기 이전에는 하나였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 오십오 년도에 최초의 선교사로 태국에 선교사로 파송된 선교사님이 이 최찬영 선교사님이십니다. 예, 현재 구십이 세. 근데 굉장히 건강하시고요. 지금도 탁구도 잘 치시고 말씀도 아주 잘 전하시고, 그래서 이제 삼십 년 동안 태국 라오스 쪽에서 성서 공의회 이제 총무로서 역할하면서 성경 번역과 출판 일들을 하시다가 엘에이 쪽으로 오셔서, 예, 지금도 또감사교회 선교 목사로 또 하시다가 지이엠이라는 저기 그 선교 단체에서 한 선교사가 한 사십 명 정도 되는데 거기에 총, 총, 총재로 역할을 하시고 해서 저희 이제 오셔서 설교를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이민택 교수님도 오셔서 이제 축사를 해주시기로 하셨고, 그리고 이제 기도는 이제 샤, 샤이닝 펠로우십 교회 얼, 얼바인 그 이은호 목사님 오셔서 저희 교회에서 또 기도도 해주시고, 그래서 여러 손님들, 제가 이제 에이치잼 스쿨이라고 엘에이에서 아이들 그 무료 이제 한글학교 교육을 지금도 이제 involve돼서 돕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담당하는 목사님도 오시기로 하셨고, 그래서 여러분들을 초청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 뭐 동네에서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초청하셔가지고, 에, 교회가 새로, 그러니까 원래 우리 교회 생일은 십일월 십이일이죠. 그렇지만 이제 우리 교회가 이제 새로 시작합니다 하고 손님들을 모셔놓고 하나님 앞에 이제 감사 예배를 이제 그날 드리는 거죠. 그래서 벌써 이제 십일월 달이면 일 주년 기념 예배를 드리게 될 겁니다. 그때는 이제 우리 자체적으로. 그러나 이제 우리가 설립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이제 사월 십오일 날 이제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잘 준비해서 오늘 제가 이제 포스터 작업하느라고 집에서 포토샵으로 막 작업하다가 좀 전에 넘기고 왔어요. 그래서 에, 그것도 이제 나오면 동네에다 좀 붙이고 네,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기도하고 말씀 듣는 시간 갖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오늘도 이제 바이블 아카데미 세 번째 시리즈 골로새서를 처음 들어갑니다. 예, 우리가 말씀에 붙들림 받은 삶을 사는 저희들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깊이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사랑이 깊어지게 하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머리에서 가슴으로 손과 발로 우리가 실천하는 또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에 붙들림 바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바이블 아카데미 시작한 지 벌써 이제 시리즈 세 번째 시리즈 골로새서가 됐습니다. 처음에 여러분이 공부했던 거를 유인물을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고 다시 한번 보시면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동일한 바울의 서신이지만 각각 편지마다 이제 수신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 내용이 조금씩 다릅니다. 사도 바울이 어떤 점에 강조점을 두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유인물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기억을 하시면 분명한 차이점들을 여러분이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골로새서 첫 시간으로 전반적인 골로새서 요약을 쭉 한번 살펴보고 다음 주부터 이제 강해식으로 본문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우리 골로새서 세 번째 페이지에 보면 지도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까지 배웠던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 다음에 골로새서 수신자, 발신하는 곳은 로마입니다. 로마의 옥중에 있는 바울이 다 지금 여태까지 세 개가 다 옥중서신이에요. 사도 바울이 가, 로마에서 가택연금식으로 이렇게 갇혀있는 상태에서 이제 편지를 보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시간에는 에베소서. 그래서 여러분 그 사진에 보면, 그림에 보면 에베소서가 이 오늘날의 터키 지역 중간에 있죠. 에게 오른쪽에 보면 에베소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점으로 표시된 일곱 교회가 계시록에 있는 일곱 교회를 표시한 거예요. 빨간색으로 된 게. 그리고 이제 네모난 것이 이제 바울이 쓴 서신들을 네모난 점으로 이렇게 진한 검정색 점, 점으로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를 처음에 봤고, 그 다음에 빌립보, 빌립보서는 저 위쪽에 보면 거기가 이제 유럽으로 넘어가는 첫 성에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났던 곳이 빌립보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를 보았고, 그 다음에 오늘은, 오늘부터 골로새는 이쪽 터키 쪽 이제 내륙 쪽에 있는 지역에 있죠. 골로새서. 근데 그 옆에 보면 조그만 점으로 돼 있어서 비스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더베 이런 지역이 있습니다. 이곳이 이제 일 차 선교여행 또 이 차 선교여행 때 들렸던 이 갈라디아 지역이에요. 그래서 갈라디아서가 이 지역에 보낸 편지고, 오늘은 이제 골로새서, 그 다음에 이제 네모난 거로 점으로 된 게 다 이 바울의 서신서입니다. 데살로니가, 그 다음에 고린도, 이런 데가 다 이제 로마, 이쪽 로마 쪽에 가장 왼, 왼쪽에 보면 장화처럼 생긴 이탈리아, 로마 쪽에 네모난 편, 점이 있죠. 그건 골로, 고린도에서 바로 로마로 쓴 편지입니다. 이렇게 보면 지역적으로 아, 이런 지역 속에 로마에서 바울이 편지를 보냈구나. 여러분이 지도적으로, 지리적으로 이런 것을 이해하시면 오늘날의 터키 지역에 굉장히 중요한 도시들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게 지도상에 여러분의 이해를 하면서 이제 본문 저기 설명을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배경을 보면 골로새라는 도시는 에베소에서 내륙 쪽으로 약 백 마일 떨어진 곳입니다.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가까우며 골로새 사 장 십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초대 기독교 교회 중심지였던 곳이 골로새라는 지역입니다. 골로새는 바울이 직접 개척한 교회가 아니고요. 삼 차 전도 여행 때 그것을 지나면서 거기 출신이었던 바울의 제자였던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그 목회자가 세운 교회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그 교회가 생겼을 때 교회가 빌레몬이라는 사람, 빌레몬이라는 사람, 그분이 아마 장로님 같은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집에서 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옥중서신에 빌레몬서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빌레몬서와 이 골로새서는 이렇게 묶임, 묶임 있는 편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이제 이 골로새서에서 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씁니다. 이 그 이제 요거 끝나면, 골로새서 끝나면 이제 빌레몬서로 넘어갈 텐데, 어쨌든 같이 보낸 편지예요. 골로새서와 빌레몬서가. 그래서 골로새 교회는 바로 빌레몬이라는 장로의 집에서, 가정에서 처음 개척이 됐다. 근데 그 담임 목사님이 에바브라라는 분이 이제 개척을 한 겁니다.
그러면 이 편지는 어떻게 된 거냐? 그러니까 바울은 한 번도 이곳을 방문한 적이 없어요. 그 로마서를 썼을 때처럼 마찬가지로 이 골로새라는 곳을 한 번도 방문한 적이 없어요. 바울이 로마 옥중에 있을 때 육십이 년경에 골로새를 가는 두기고 편에 쓴 편지입니다. 인편으로 보냈어요. 에바브라가 특별히 이제 사도 바울에게 예, 교회를 목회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점을 가지고 이제 상담을 하러 온 거예요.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골로새 성도들에게 그 문제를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특별히 이단 사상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면서 쓴 편지입니다. 기록의 목적을 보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직접 개척하고 사역한 교회는 아니었지만 그 사역한 에베소 교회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하고 또한 에베소에서 사역하는 동안에 그에게 가르침을 받은 에바브라가 이제 에베소 교회에서 아마 제자로서 훈련을 받고 에바브라가 내륙으로 백 마일 들어간 골로새에 가서 교회를 개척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빌레몬 집에서 개척을 하게 된 거죠. 로마를 방문한 에바브라 편에 골로새 교회에서 잘못된 가르침과 이단이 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됩니다. 일 장 칠 절 팔 절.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바울이 그 문제를 시정하기 위해서 이제 편지를 쓰게 된 거죠. 이단이 무엇인지 정확히 밝히고 있진 않지만은 이 장 팔 절과 이십삼 절에 그 문제가 되는 문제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주의적인 율법주의 이제 기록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철저한 금욕주의 이 장 십육 절, 이 장 이십 절에 이십삼 절, 그 다음에 천사를 숭배하는 그런 문제 이 장 십팔 절, 그 다음에 세상의 학문 철학을 숭배하는 문제 이 장 팔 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특별히 이러한 이단 사상을 반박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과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 이것을 이제 반박하면서 그리스도 중심의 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용과 주요 사상을 보면 골로새서에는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이 모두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창조주로서 신성이 충만하신 분이며 또한 교회의 머리며 사람과 하나님의 화해자이고 또 인격 가운데 중보자로서의 역할을 담당하신 분이다 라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와 골로새서를 비교할 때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그런데 이제 강조점이 어디 있냐 하면 우리가 앞서서 제일 먼저 배웠던 에베소서는 제가 교회를 중시, 교회를 강조하기 위해서 특별히 에베소서를 먼저 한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처음 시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에베소서는 기독론을 얘기하지만은 교회론의 포커스를 맞춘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의 하나됨을 이야기하는 게 에베소서라면 이 골로새서는 기독론을 강조합니다. 기독론. 그러니까 교회로, 교회 얘기도 하지만 교회의 머리로서, 머리로서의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지만 교회에 포커스를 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자체에 포커스를 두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골로새 교회는 그런 이단의 사상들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이단의 사상들을 반박하기 위해서는 교회론보다는 기독론, 그리스도론을 더 정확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바로 골로새서는 이 기독론의 입장을 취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와 골로새서의 차이가 그거다. 바울은 본서에서 철학을 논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인물을 설교하고 있습니다. 기독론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단의 사상들을 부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십자가에서의 그리스도의 죽음의 효력, 그리스도의 절대 주권성, 그리스도의 계속적인 중보 등이 바울의 교리적인 메시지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 만물의 주인이신 그리스도, 골로새 성도에게 문안하고 일 장 삼 절에 바울의 감사기도, 일 장 구 절에는 만물보다 우월하신 그리스도, 일 장 이십사 절을 교회를 위한 바울의 수고, 이 장 일 절 세속적인 가르침에 대한 경계, 사랑과 믿음에 굳게 서라, 이 장 육 절에 세속 가르침에 대한 경계, 십육 절에 율법주의에 대한 교훈, 삼 장으로 넘어가면 삼 장 일 절에 택하신 자들의 거룩한 삶을 위하여 성도의 지위, 삼 장 오 절에 옛사람을 버리라, 삼 장 십이 절 새 사람을 입으라, 입으라. 이건 비슷하죠. 에베소서에도 동일한 말씀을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으니까 옛사람을 버리고 새로운 새 사람을 입으라 라는 것이 에베소서에도 나타나죠. 부부관계, 가정생활, 이것도 역시 에베소서에 등장하는 말씀이고요. 골로새서 사 장 일 절 바울의 권면과 문안인사, 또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그리고 사 장 칠 절에 이제 작별 인사를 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내용을 보면 일 장에서는 그리스도의 탁월성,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의 믿음, 사, 사랑과 소망에 대해서 먼저 감사를 하고, 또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아버지와의 관계를 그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보이시는 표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우주와의 관계, 그러니까 우주론적 기독론을 이 골로새서에서 얘기를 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창조주로서의 그리스도.
우주의 관계, 그리스도는 우주에 있는 모든 물건의 만물의 창조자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가 누구인가에 대한 것을 분명히 알기 위해서는 바로 이 골로새서 특별히 일 장과 이 장에 있는 말씀을 잘 깊이 있게 묵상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탁월성을 우리가 공부할 수가 있어요. 또한 교회의 관계 속에서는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만물의 화해자가 되신다. 그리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모든 완전하심이 있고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는 이것 때문에 그리스도의 사도들은 수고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세우기 위한 사도의, 사도들의 사명을 이야기하고 있고, 또 이 장에서는 교리에 있어서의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이야기합니다. 이제 주로 이 장에 이제 이단 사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것을 반박하는 것이죠. 거짓 철학이나 거짓 예배나 그리고 거짓 금욕주의에 속지 말아야 된다. 그리스도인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롭게 되었으므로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진리라는 것은 복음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는 것이죠. 어떠한 형식이나 의식에 종이 되지 말아야 하며 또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완전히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오직 위에 있는 것만을 찾으라는 거예요. 이 땅에 있는 철학, 뭐 금욕주의 이런 것들은 다 이 땅의 것이라는. 그러므로 가장 우월하신 탁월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것을, 하늘의 지식, 그 안에 그분을 바라보고 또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자유함을 얻으라는 거죠. 사실 여기서 공격하는 거, 골로새 성도들을 공격하는 유대주의자들, 그다음에 거짓 철학들, 이런 것들, 금욕주의 혹은 영지주의 이런 것들은 어떤 육신적인 그런 것을 통해서 신앙인들에게 시험을 주는 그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억압, 그런 어떤 이단 사상들로부터 너희들이 억압받지 말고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참된 복음의 능력으로 자유함을 얻으라는 거예요. 그 억압받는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으라. 세 번째로는 윤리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탁월성을 삼 장과 사 장에서 얘기합니다. 새 사람이 된 그리스도인은 먼저 소극적으로는 옛 생활을 지배하던 죄의 습관을 벗어버려야 되고, 적극적으로는 그리스도다운 덕행과 사랑과 완전함으로 새 옷을 입어야 한다.
제가 이제 구원에 대해서 강조를 할 때, 제가 이제 좀 설교, 설교를 할 때 좀 강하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선포할 때 회개하라. 그리고 복음을 믿으라. 그 다음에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니까는 이 원리예요. 옛사랑에 지배하던 죄를 회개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가던 길을 돌이키는 거죠. 가던 길을 돌이키는 거예요. 가던 길을 돌이키지 않고 단순하게 내가 말로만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회개 모습이라는. 진정한 회개는 그 가던 길, 행하던 죄악된 길로부터 그것을 당장 내려놓고 주님이 원하는 삶으로 리턴하는 거예요. 주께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복음을 믿으라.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으라. 그것은 적극적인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녀로서의 적극적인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죠. 그럴 때 구원에 이르는 거죠. 근데 이게 안 되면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거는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진정한 회개가 있어야만이 하나님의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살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감사와 기도를 하고 외인에 대해서는 모든 기회를 전도에 이용해야 합니다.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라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 장에 가서 바울이 옥중에서 만난 동역자들을 소개하고 이 서신을 근방 교회, 근처에 있는 교회에 회람할 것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 지도 밑에 골로새서의 내용을 보면 이것은 다시 한번 이제 정리된 내용입니다. 바울이 로마에서 가택 연금되어 있을 때 기록한 서신이고 회람 문서로 모든 교회가 돌려가면서 읽어야 하는 편지였습니다. 뭐 그 당시에는 성경책이 우리처럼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바울이 쓴 편지를 그것을 이제 주위에 있는 교회들에게 돌려서, 그리고 그 당시에 교회라는 것은 우리처럼 이렇게 큰 건물 안에 다 같이 모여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라 가정교회 중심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 가정마다 이 편지들을 돌려서 사도 바울의 가르침을 받는 거죠. 그래서 회람할 것을 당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주제는 교회 머리가 되시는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 골로새 교회는 바울의 제자 에바브라가 개척해서 섬겨왔던 교회이다. 이런 곳에 바울은 그리스도를 바르게 가르치려고 이 편지를 썼습니다.
골로새 지방에는 천사숭배, 영지주의와 같은 이단들이 움직이고 있었고 끝없는 신화와 철학과 유대교 훼방도 있었습니다. 그런 사람들로부터 기독교인들이 공격을 받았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자유하라, 복음 안에서 자유하라, 사도 바울이 반박을 하고 있는 거죠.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모든 초등 학문을 넘어서 위에 계신 그리스도 예수의 교훈을 따라 구별되게 생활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바울의 연락책을 맡아서 심부름하는 에베소 출신 두기고가 골로새 교회에 전달을 하게 됩니다. 로마에서. 그 다음에 또한 골로새 출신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로 돌아가게 하죠. 그래서 이제 그 골로새서와 이 두기고에게 골로새서와 빌레몬서를 두 편의 편지를 이제, 이제 인편으로 붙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네시모, 이제 도망쳤던 오네시모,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쳤던, 잘못을 저지르고 도망쳤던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받아달라고 이제 부탁하는 편지가 이제 빌레몬서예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짧, 짧고 이거 끝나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갈 텐데, 이제 같이 편지와 함께 그 오네시모를 이제 빌레몬, 비, 그 오네시모를 빌레몬의 집으로 그 장로님 댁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빌레몬이 오네시모가 또 좋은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골로새서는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고요. 특별히 이제 마지막 장에 보면 골로새서가 기독론 중심의 <clears throat> 편지이기 때문에 골로새서에 나타난 기독론, <clears throat> 그리스도가 어떤 것인가? 선재하시는 그리스도는 이미 창세 전부터 함께 하셨던, 그래서 우리 창세기에도 우리라는 복수로 되어 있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성삼위일체의 근거가 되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선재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셨지만 이미 창세, 창세 이전부터 존재하셨던 분으로서의 그리스도를 얘기해요. 우주론적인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창조주가 되신다. 요한복음에도 그랬잖아요. 말씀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래서 그 말씀이라는 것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는 것은 그 창조주로서의 그리스도를 요한도 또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당연히 그것을 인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형상이신 그리스도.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형상이 없어요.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되신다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 계시된 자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거를 모른다면 그냥 이천 년 전에 죄인으로서 십자가에 죽으신 죄인, 죄인일 뿐이에요. 그러나 그 계시된 그리스도의 복음을 깨달은 자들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한 거고, 구세주가 되시는 그리스도, 당연하죠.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대속의 죽음입니다. 대속의 죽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세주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사건은 대속적인 죽으심이라는 것을 그걸 믿어야 돼요. 그걸 믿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우리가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보하시는 그리스도. 그래서 막힌 담을 허셨다 그러잖아요. 에베소서에도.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었던 죄의 문제로 담이 있었는데 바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중보자가 되신 거예요. 중간에서 중재자가 되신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중재자가 되신, 그렇기 때문에 중보하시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 우리가 성삼위 하나님으로서의 관계 속에서 성부, 성자, 성령 속에서 하나님의 아들, 유일하신 아들로서의 그리스도. 이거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골로새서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기독론이 얼마나 놀라운 말씀들이 다 담겨져 있습니까? 그리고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는 뭐예요? 예, 성도들과 연합된 그리스도. 연합이에요, 연합. 주님께서 내가 너희와 세상 끝까지 함께 할 것이다. 아, 예수님의 다른 이름이 임마누엘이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그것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리스도는 우리 성도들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구주로 영접한 성령님께서 그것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절대 혼자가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 그렇죠? 다시 오실 그리스도. 다시 오실 때. 지난주 설교 제가 계시록에 있는 말씀도 내가 속히 오리니 예수님의 재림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심판주로서의 그리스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신분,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에 대한 것들이 이 골로새서에, 그러니까 이 골로새서는 여러분이 딱 기억할 것이 기독론, 기독론, 그리스도가 누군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특별히 이제 한 번도 가지 않은 곳이었기 때문에 로마서도 그렇고 이제 골로새서도 그렇고 그 교회도 굉장히 기독론을 강조해서 설명을 합니다. 물론 에베소서도 그렇긴 하지만은 그러나 골로새서가 더 그리스도의 포커스를 두고 가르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사도 바울의 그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 결국 복음이라는 건 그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알 때 우리가 복음을 올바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한 번도 가지 않았던 지역이고 만나지 못했던 성도들이었기 때문에 그 분명한 교리적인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는 서신이 바로 골로새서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바울 서신만 제대로 알아도 우리가 정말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자신 있게 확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음 주부터 이 골로새서 본문으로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의 진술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깊이 있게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